일단은 다항식이라는 거 배울 건데, 다항식이 뭐냐면 항이 여러 개 있다는 뜻이에요. 그냥 항이 여러 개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뭐 이엑스 이러면은 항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거 단항식이라고 할 거고요.
네.
뭐 여기다 뭐 좀 더 있어요. 뭐 다항식이라고 부를 거예요. 별건 아니지? 네, 별건 아니고. 음, 여기서 이제 보자. 그러면은 다항식의 정리 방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내림차순이랑 오름차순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차수가 뭔 줄 알아? 차수.
아니요.
차수 뭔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봐봐요. 어, 내가 어떤 식을 쓸게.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란 식을 썼어.
네.
알았지? 그럼 여기 봐봐. x라고 하는 게 얘는 제곱까지 있고 얘는 일 제곱이고, 그지? 얘는 없고.
네.
그러면은 제일 높은 차수, 제일 높은 제곱 있지? 요거로 해서 이거를 이거 차수라고 부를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적으면 얘는 이 차식이야. 이해됐어요?
네.
응. 그래서 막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삼 제곱이 있어요. 그럼 삼 차식이에요. 이게 차수야. 이게 차수. 그래서 얘는 삼 차항. 요거를 삼 차항의 삼 차항의 계수라고 부를 거야. 계수. 앞에 붙어있는 수. 그러니까 이게 x의 세제곱이 있으면 삼 차항, 그 다음에 요건 삼 차항의 계수는 이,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일 차항, 일 차항의 계수는 사. 아무것도 없는 건 상수항이라고 불러요. 상수항. 되지?
네.
예. 뭘 하든 용어가 중요하니까 일단 용어가 헷갈리면 안 되거든. 용어가 헷갈려 버리면 예를 들어서 나는 A라고 얘기를 했는데 너는 B라고 받아들이면 그러면 안 되는 거니까. 알지?
네.
예, 그거만 좀 신경 쓰면 되겠고. 그래서 다항식을 정리하는 방법에 내림차순이랑 오름차순이라는 게 있는데, 내림차순은 이거요. 지금 정리된 거 볼까? 민영아 생각해봐. 이게 몇 차식이야 그러면?
삼 차시.
응, 삼 차식이고 삼 차, 그 다음에 이 차는 없네. 이 차는 없으니까 안 적었고 일 차, 상수항 이런 식으로 차수가 내려간다고. 삼 차, 일 차, 영 차 이렇게 내려간다고. 상수항에는 x가 없으니까 영 차라고 해도 돼요. 알죠? 차수가 내려가지. 그래서 이걸 내림차순이라고 불러. 반대로 오름차순이라고 하는 거는 반대로 적는 거예요. 오름차순은 어떻게 적는 거냐면 제일 낮은 차수부터 먼저 적는 거야. 일. 그 다음에 요거 사 엑스, 그 다음에 요거 이 엑스 세제곱 이렇게 적으면 이게 오름차순. 별거 없죠. 어, 내림차순, 오름차순 이런 거고.
네.
덧셈과 뺄셈 해볼 건데 다항식을 덧셈, 더하는 거 빼는 거 식끼리 더하고 뺄 거야. 알지? 식끼리 더하고 뺄 거라서 어떻게 하냐면은 별거 없어요. 동류항끼리 정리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 동류항이 뭐냐면 같은 차수를 지니는 항이란 뜻이거든.
네.
음, 그래서 생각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서 요거 계산하는 거 보여줄게. 요거 계산하는 거. 다음을 계산하시오 해가지고 얘네들을 더하라 그랬지. 요식이랑 요식이랑 더하라 그랬죠. 봐봐요. 별거 없어요. x제곱이라는 문, 아, 언제나 문자가 기준이야. 문자가 똑같은 애들끼리 같은 종류의 항이라고 해서 동류항이라고 부를 거야.
네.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얘랑 얘랑 문자가 똑같지.
네.
x제곱, x제곱. 그러면은 이거 앞에 아무것도 안 적으면 일이 생략된 표현, 알았지? x제곱이 한 개 있는 거에서 x제곱이 두 개를 더 했으니까 세 개의 x제곱이 나오지 않을까? 이거 이해돼요? 응. 지금 하고 있는 거 수준 괜찮아?
네.
응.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쉽거나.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할게. 응.
네.
혹시 너무 쉽거나 너무 어렵거나 하면 얘기를 해줘야 돼. 알았지?
네.
응. 나는 저기 저 텔레파시 같은 걸 쓸 줄 몰라서 니, 그, 게다가 너는 또 마스크를 쓰고 있잖니? 그러니까 <laughs> 너의 표정을 읽을 수가 없어요.
네.
알았죠?
<laughs> 네.
네네네네. 자, 계속 봅시다. 봐봐요. 엑스와이라는 게 있는데 앞에 플러스 일이 있는 거야. 여기는 엑스와이에 앞에 마이너스 이가 있지.
네.
그러면은 엑스와이인데 앞에는 플러스 일이 있고 여긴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아, 이건 마이너스 일이네. 그지? 예, 그래서 마이너스 엑스와이 이렇게 적으면 돼요. 일은 생략하니까. 됐지? 다음 y제곱, y제곱 이것도 동류항이죠. 그러면 이게 삼, 여기는 한 개, 그럼 네 개, 네 개의 y제곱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안 어렵죠?
네.
어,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서 이게 동류항끼리 계산하겠다 이런 얘기고. 어, 뺄셈은 딱히 다루지 않습니다. 뺄셈은 내가 그 어떻게 얘기하면 되냐면은 뺄셈은 그냥 같은 애들끼리 빼면 되는 거라서 굳이 더하기랑 뭐 차이를 둘 필요는 딱히 없거든. 알지? 그러니까 뭐 여기서는 삼 엑스 제곱이다, 여기 x제곱이다. 두 개 뺄 거예요? 그럼 두 개의 x제곱 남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엑스와이, 엑스와이 동류항인데 여기는 빼기인데 빼기 빼기 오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지, 그지? 음, 마이너스는 부호를 바꿀 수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 더하기 오라서 칠 엑스와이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됐어요?
네.
음, 그 다음에 이 뒤에는 마이너스 y제곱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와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사 와이 제곱 돼가지고 플러스 삼 와이 제곱 되겠네. 이거 이해돼요? 어, 안 어렵죠?
네.
어, 이런 거. 그 다음에 다항식의 덧셈에 대한 성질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요거를 이렇게 이해하면 돼. 교환 법칙이라는 게 있고 결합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에, 교환 법칙이 뭐냐면요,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A 더하기 B랑 B 더하기 A랑 이런 식으로. 그 A 더하기 B를 하는 거랑 B 더하기 A를 하는 거랑 이렇게 순서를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까? 상관없습니다. 이 뜻이야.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네.
너무 당연한 얘기지 이건. 그지? 결합 법칙은 뭐냐면, 결합 법칙은 요거야. 그 민영아, 수학에서 괄호의 의미가 뭔지 알아?
아니요.
괄호 의미 뭔지 잘 몰라요? 수학에서 괄호가 무슨 의미냐면 먼저 계산이야.
아,
여기가 먼저 계산이란 뜻이야. 근데 생각해봐. 지금 얘는 똑같은 플러스란 부, 플러스란 연산을 주면서 여기를 먼저 계산해봐 라고 한 거랑 똑같은 플러스 연산에서 야, 뒤를 먼저 계산하고 얘랑 더할까? 이렇게 한 거랑 이게 똑같다 이거야. 그치? 이게 결합 법칙이에요.
음,
이 결합 법칙은 뭐냐면 동일한 연산에서 동일한 연산이 있어야 돼. 자, 뭔 소리냐. 덧셈이란 연산 기호가 있잖아. 그지? 근데 다 덧셈, 덧셈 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덧셈, 여기는 곱셈 이러면 다른 부호가 있는 거야. 다른 연산 기호가 있는 거야. 알았지? 근데 지금은 동일하게 덧셈이니까 같은 동일한 연산에서, 알았지? 괄호를 쓰겠다는 얘기 무슨 얘기다? 우선순위 계산을 바꾸, 우선순위를 바꾸겠다. 얘는 앞에 두 개를 먼저 더하고 뒤에 걸 더했어요. 이건 뭐야? 뒤에 두 개를 먼저 더하고 앞에 걸 더했어요. 이런 식이니까. 됐지? 그래도 상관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이해돼요?
네.
음. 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밑에 가가지고 문제 한번 보면은, 자, 생각 한번 해볼게. 두 다항식 A랑 B가 이렇게 있대. 근데 이거 계산 한번 해보래. 예, 그래서 A를, A를 그냥 뭐 쓰면 되겠고, B를 그냥 쓴 게 아니네? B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얘랑 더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죠? 어, 써볼게요. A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 되겠고, 봐봐, 이거를 어, 민영아, 빼기로 해볼까 더하기로 해볼까? 네가 마음대로 해. 네가 마음에 드는 걸로 해볼게.
빼기?
빼기로 그냥 할까?
네.
그러면 이 비를 그냥 적을게. 알았지?
네.
빼기 이 비니까 난 이 비를 적겠다는 얘기야. 이걸 내가 더하기로 하겠다는 얘기는 더하기 마이너스 이 비로 생각해 보겠다는 얘기야. 알았지? 그냥 이 비를 적을게. 자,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많이 계산할 건데 동류항끼리 같은 라인에 적을 거거든. 그럼 계산이 편해. 봐봐. 여기 x제곱 여기 적고, 그 다음에 엑스와이 여기 마이너스 엑스와이 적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y제곱 적고. 근데 얘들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빼라 그랬죠? 아, 잠깐만. 잘못했구나. 이 비인데 두 배 해야 되는데, 그치? 두 배 해서 적을게.
음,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됐어요? 어, 요렇게 해놓고, 자, 봅시다. 이제 요거를 빼래 빼래 이렇게 한 거야. 됐지? 동류항끼리 볼 거야. a 마이너스 이 비야. 삼 엑스 제곱에서 이 엑스 제곱 뺐어. 뭐 나올게?
음, x제곱.
그렇죠. 자, 다음 엑스와이 동일하지? 마이너스 사 빼기 마이너스 이야. 그럼 얼마가 나와야 돼?
육 엑스와이. 아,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어.
플러스.
그럼 마이너스 사에다가, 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가 됐겠지?
네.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뭐 여기 뭐가 됐겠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그렇죠. 자, 다음 여기 봅시다. 요건 뭐가 됐겠어요?
플러스 사 와이 제곱.
오케이. 안 어렵죠? 어. 그래서 요런 연산 많이 할 거야 아마. 알았지? 할 수 있지?
네.
예. 요거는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이거는 미리 풀어놓고 연산하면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식연산을 이렇게 다 할 필요는 없으니까 니들은 미리 전개를 먼저 해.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먼저 뺄 거예요. 알았죠? 이건 분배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내가 이미 그냥 설명을 해놓을게. 분배 법칙이라는 게 있어. 분배 법칙은 뭐냐면 잘 봐봐. 여기에 마이너스가 돼 있는데 실제로는 여기 일이 생략된 표현이지. 그지? 그럼 이게 뭔 소리냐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에이 플러스 비가 됐다는 뜻이야. 요거 이해됐니? 예. 그럼 생각해봐. 얘는 지금 여긴 곱하기 연산, 여긴 더하기 연산이니까 연산이 부, 연산이 서로 다르지.
네.
음, 아까 동일한 연산에 대해서 우선순위 바꾸는 거를 결합법칙이라고 불렀거든. 어, 분배법칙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여기 있네요. 분배법칙, 분배법칙 이런 거 알았지? 다른 연산에 대해서야. 알았지? 그럼 생각해봐. 어려우면 얘기해야 돼. 봐봐. 민영아, 더한 다음에 곱하라 그랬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야야, 그러지 말고 그럼 내가 이렇게 곱하기를 먼저 하면 안 되나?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에이 해주고 됐지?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일 곱하기 b 해주고 이렇게 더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별거 없지? 예. 그래서 얘는 뭐냐면 분배법칙은 뭐냐면 <clears throat> 서로 다른 연산이 나올 것이고 얘를 먼저 계산하라 그랬는데 이거 먼저 계산하고 이거 먼저 계산하고 더하기는 나중에 해도 좋다 이런 얘기. 됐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요거를 풀어주면 자, 얘는 뭐야? 삼 비야. 얘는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미리 계산을 해주면 이 비 마이너스 사 에이인 거 보이지?
네.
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자, 그럼 빨리 해볼까? 이 비, 이 비는 아까 적은 게 있으니까 그냥 갖다 쓸까? 어, 잠깐만, 옆으로 가주나? 옆으로 안 가잖아. 씨. 이 비를 먼저 계산합시다.
사 에이 계산해볼까요? 사 에이 여기다가 여기다 갖다 놓고 사 에이를 해줄 거니까 여기다가 네 배를 곱해줄게. 네 배 됐지? 여기가 십이, 네 배씩 다 하면 돼. 십육, 팔 됐죠? 둘 어떻게? 뺄 거래. 빼보자. 이해됐어요? 음, 동류항끼리 계산. 여기서 여기 뺄 거야? 마이너스 십 엑스 제곱. 여기서 여기를 뺄 거야? 예, 플러스로 바뀌었을 테니 십육 빼기 이라서 십사 엑스와이. 여기서 여기를 뺄 거야? 마이너스 십 와이 제곱. 이렇게 됐겠죠. 이해 안 되는 거? 괜찮아요?
네.
오케이. 봅시다. 그래서 이제 넘어가면은 다항식 곱셈 여기 나왔는데 분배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 알죠? 방금 우리가 배운 거. 어, A 곱하기 B 플러스 C인데 원래는 B 플러스 C를 괄호가 있으니까 먼저 계산해주고 그 다음 곱하기 A를 하세요. 이렇게 된 건데 분배 법칙을 적용하면 A 곱하기 B 플러스 C에서 야, 더하기 말고 곱하기를 먼저 해봐. 그럼 A 곱하기 B, A 곱하기 C를 먼저 해주고 더하기를 나중에 더하기 이렇게 하라는 얘기. 됐죠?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네.
그럼 이제 그 어려운 걸 좀 해봐야 돼요. 다 외워야 돼요. 알지? 외워야 돼?
음,
알지? 암기해야 돼요? 알죠? 그러니까 물론 암기하기 전에 이해하는 게 먼저긴 하거든. 근데 그 약간 이런 건데 그 우리 고등학교 때 우리 저기 나 수학 가르쳐줬던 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이건 전부 다 대부분 매뉴얼이다 이거야. 응? 매뉴얼이기 때문에 매뉴얼을 이해할 때 원리까지 알 필요는 없다. 어? 매뉴얼을 이해할 건데. 그러니까 뭐 어떤 방법을 알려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가 그 게임을 한다고 쳐봐. 알지? 네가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그 게임의 코딩까지 이해할 필요는 없잖아. 코딩, 코드가 어떻게 돼 있는지 거기까지 이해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러니까 코드까지 이해를 할 필요가 없다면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만 알면 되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네가 이게 어떻게 되는지를 다 이해를 하면 좋겠지만 그건 됐고 일단 암기를 먼저 해주라고. 다 외워놓으면 이걸 적용하다가 보면은 뭐 큰 문제 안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알죠? 선암기 후이해 하세요. 알지?
네.
응. 원래 선이해 후암기 이렇게 해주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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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반대로 반대로 하죠. 선암기, 응? 후이해 이렇게 합시다. 알지? 응? 응. 됐죠?
네.
볼게요. 그래서 곱셈공식 일단은 적당히 먼저 외우자.
아, 근데 그
이걸 완전 제곱식이라고 부를 거야.
네.
완전 제곱식인데 a 플러스 b의 전체의 제곱이면 이렇게 할 거예요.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플러스 이 해놓고 앞에 거 뒤에 거 a, b 이렇게 두시면 돼요. 됐죠? 어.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앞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은 그대로 들어와요. 근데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이 에이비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알죠? 어. 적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적는 순서를 얘를 가운데 뒀는데 뭐 끝에 두든 상관없어요. 알지? 음, 음, 음. 그다음에 요거를, 요거는 이름이 좀 유명해요. 얘는 합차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도 안 챙기고 하나도 안 챙기고 있는데.
이유가 그래요. 여기는 합이고 여기는 차잖아. 그래서 합차 공식이라고 불러요.
뭐야?
알지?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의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이야.
쌤이 그냥 설명을 와, 나 진짜 설명 듣다 잘 뻔했어.
알지? 응. 이렇게 되는 거. 합차 공식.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
알지?
음, 네.
그 다음에 얘들은, 얘들은 안 해도 돼요. 얘들은 그냥 분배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보여줄게 그냥.
설명, 설명 듣다 하나 설명하는데 오늘 한 시간을
분배를 어떻게 하냐면 얘랑 곱해지는 게 이렇게 이렇게 곱해진다고 생각하면 돼.
안경 쓰세요.
그럼 봐봐. 이렇게 곱해지면 x 곱하기 x니까 x의 제곱이 되는 거야. 알지? x가 두 번 곱해졌어. 이거를 x제곱이라고 쓰자. 그지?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bx, bx. 요렇게 곱하면 ax, ax, 요렇게 곱하면 ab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동류항끼리 묶어놓은 거야. x제곱, 그 다음에 x 있는 애들 a 플러스 b. 그치? 그래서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알지? 그 다음에 마지막에 ab. 됐어요? 됐어요?
음, 네.
오케이. 예. 얘도 마찬가지예요. 사 번도. 사 번도 마찬가지로 일단 분배를 한 거야. 요렇게 에이씨, x가 두 번이네. x제곱 이렇게. 그치? 다음 요렇게 가니까 에이디엑스야. 에이디엑스. 이렇게 가니까 비씨엑스야. 비씨엑스. 그래서 x가 있는 애들가 에이디, 비씨 해서 에이디 플러스 비씨, 엑스. 됐어? 마지막이 비디, 비디 이렇게 해서 끝난 거야. 이해됐어요?
음, 네.
음. 일단 봅시다. 요거 적용한 거 곱셈 공식 이용해서 전개하세요. 이렇게 된 건데 여기 뭐 전개하세요는 후딱 요거만 한번 해볼게. 얘만.
자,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돼, 알았지? 이렇게 됐어. x 하나에 x 두 개 곱했으니까 x가 세 개 곱해졌습니다. 이해돼? 네, 다음 이렇게 됐으니까 마이너스에 플러스 마이너스 있어. 마이너스 x가 두 번이네. x 두 번. 됐지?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 x. 그 다음에 이렇게 되니까 삼 엑스 제곱.
예, 이거 답지 있어요?
어? 이렇게 되니까 뭐지 그게?
그 모의고사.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요. 그죠?
저,
Constant?
네.
어, 저기 컴퓨터 들어가서 다운로드 들어가가지고 그 메뉴에 텔레그램 있거든. 거기 들어가면 돼. 그럼 봐봐 민영아, 여기에서 그 정리를 하는 거야. 답은 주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거거든. 차수가 얘가 제일 높지? 그래서 x세제곱을 제일 먼저 적고요. 그 다음은 x제곱들끼리 볼 거야. x제곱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
네.
어, 그래서 x제곱이 마이너스 한 개 플러스 세 개니까 두 개 됐지? 이해됐어요? 어, 다음 x가 있는 거는 여기랑 여기네, 그지? 그럼 x가 한 개 있던 걸 세 개 받았어. 그럼 마이너스 두 개의 x 됐지? 음, 그 다음에 마지막 상수항 플러스 일 이렇게 적으면 돼요. 이해됐어요?
네.
안 어렵죠? 어때? 어려워?
아니요.
괜찮죠? 음. 보자. 아, 전개하지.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요거 전개해 볼 거야, 알지? 전개해 볼 거라서 앞에 거 제곱이라 그랬지? 사 엑스 제곱. 그다음 플러스 뒤에 거 제곱이라 그랬지? 이십오. 됐죠? 플러스 두 배, 플러스니까 두 배. 요거 곱하기 요거니까 십 엑스. 여기 이십 엑스 됐겠네. 이렇게 하는 거야. 됐어요? 음. 여기 합차 공식이죠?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앞에 거 제곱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y 제곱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음. 나머지는 그냥 전개니까 일단 봅시다. 그러면은 지금 풀 수 있는 거 먼저 좀 정리해 볼게.